안녕하세요. KMI 소속 직업환경의학과 전문의 김광휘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질대사라고 하면은 좀 말이 어려운데요. 우리 몸에 지방이 만들어지고 이제 분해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있는데요. 그 과정을 지질대사라는 용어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심장과 온몸에 분포되어 있는 그 혈관 전체를 저희가 심혈관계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LDL이고요. 그 다음에 HDL이고 나머지 검사는 참고사항이다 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HDL 같은 경우는 착한 콜레스테롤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제 LDL 같은 경우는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HDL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침착하는 거를 오히려 막아주는 효과를 하기 때문에 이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LDL은 우리 혈관벽에 그 지방이 침착을 하는 걸 가속화하는 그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 나쁜 콜레스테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포지단백 B 같은 경우는 높은 수치가 우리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포지단백 A-1은 낮은 수치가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포지단백 B는 이제 LDL 콜레스테롤의 작용에 이제 연관성이 있어서 그 과정을 운전하는 역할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름차를 운전하는 역할이죠. 아포지단백 A-1은 HDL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쓰레기차, 이제 수거차를 운전하는 또 운전자라고 생각하시면 어떻게 보면 가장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LDL 수치가 높으면 이게 고지혈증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HDL 수치 같은 경우는 낮을수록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쓰레기 수거를 못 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고지혈증이라고 얘기하는데 HDL은 낮은 게 안 좋다. 이게 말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상지질혈증이라고 얘기가 나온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상지질혈증을 치료를 할 때 제일 중요시하는 게 LDL 콜레스테롤 수치입니다. 과거 기저질환이 없는 보통의 사람을 기준으로 했을 때 LDL 콜레스테롤 수치는 160을 기준으로 높다 낮다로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당뇨가 있으신 분은 LDL 수치가 100 이상이신 분들은 치료가 필요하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 같은 경우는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엄격하게 조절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 좋으면은 결국 혈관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혈관에 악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질병 중 하나가 당뇨입니다. 혈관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 콜레스테롤, 당뇨 이 둘 다 조절이 잘 돼야 되겠죠. 뇌경색이랑 심근경색 위험도가 높아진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연령, 그리고 성별, 그다음에 유전 등의 어떤 개인적 특성과 운동이나 식습관, 술, 담배를 얼마나 하시는지 등등 이런 생활 습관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남성의 경우가 여성에 비해서 조금 더 위험성이 높고요. 연령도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화가 진행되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점점 높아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LDL 콜레스테롤 160이 넘어가면 병원에 가서 약을 상담받으시는 게 맞고요. 약물 치료와 이제 생활 습관 교정하는 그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금주, 금연, 운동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겠죠. 딱 하나를 뽑자면 이제 그 운동을 해서 체중 관리하는 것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먹는 음식에서 말하는 이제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 직접 흡수돼서 사용되는 게 아니라 소화가 돼서 이제 주 대사를 거쳐서 이제 그 영양소로 사용이 되게 됩니다. 일단은 그 포화 지방산이 많은 음식들 이런 것도 좀 피하면 좋겠죠. 콜레스테롤이 그 지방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탄수화물이랑 지방이 어떤 과량이면은 무조건 안 좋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같은 경우는 LDL 콜레스테롤이 이제 160이 나와도 내가 특별한 증상이 당장 없기 때문에 약을 먹는 게 굉장히 귀찮거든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방치가 되면 심근경색과 뇌경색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예방이 필요합니다. 검진하셨을 때 만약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와서 진료를 봐라 라고 이제 결과를 보신다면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반드시 그 예방을 위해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